음, 버섯, 버섯, 냉채, 쌍추, 그리고 어, 고등어에 고구마 줄기, 고구마 줄기에 고등어를 섞어가지고 옛날 옛날 어린 시절 어머니께서 고등, 어, 고등어에다가 고구마 줄기를 해준 거, 이게 입에 딱 배어가지고 얼마나 맛있는지. 또 고구마 줄기에 고등어. 오늘 King's Table 주심을, 왕의 테이블, 왕의 식탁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. 오늘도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. 감사함을 드립니다. Thank you so much.